자, 이백십이. <clears throat> 십칠 년 구월 나 이십 번. 자, 삼차 함수와 딱 여기 읽는 순간 뭐가 궁금해? 최고차항 계수 에프 오. y equal 에프엑스와 y equal 얘의 교점의 개수. 다이렉트로 대놓고 물어보잖아 지금. 지티라고 하자. 뭘 대놓고 물어보는데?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 대놓고 물어보잖아. 자, 하던 대로 하자. 이거 뭐? 어, 얼마? 어, 그럼 뭐 할 건데? 평행이동 하면서 볼 건데 어차피 뭐 할 때가 기준이라고? 접할 때라고. 자, 기역. 기역, 니은, 디귿이니까 하나씩 해결해 보면. 자, 기역. 자, 에프엑스가 엑스 삼승이면 즉 누구하고 누구의 교점이냐? y equal x 세제곱하고 t 얘하고의 교점이라고? 그러면 x 세제곱 그려봐요. 근데 기울기가 얼마라고요? 어. 그럼 t가 움직이면, 즉 평행이동하면 무조건 교점 몇 개밖에 안 돼. 어, 이때는 그래서 지티는 어, 일인 상수함수이다. 무조건 일밖에 안 나온다. 따라오니? 응? 자, 그 다음 니은. 삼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일이 이면 이거 해석해봐. y equal 에프엑스랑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t의 교점이 t가 얼마일 때야? 일일 때. 교점이 몇 개? 어, 두 개. 이면, 두 개이면, 두 개이면 지티 equal 삼인 t가 존재하냐고 물었어요. 자, 이것도 해석해봐. y equal 에프엑스하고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t하고 요거 교점이 몇 개? 세 개인 게 이런 t가 존재하냐고 묻고 있어요. 존재하면 끝인 거예요, 그냥? 항상이 아니잖아, 지금. 해보자. 교점 두 개 되는 거예요. 삼차하고 직선 교점 두 개 뭐밖에 없어? 접할 때지. 근데 지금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먼저 양수일 때 해보면 예를 들어 이런 거죠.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이니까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야, 이거야. 접하고 통과하는 거. 여기다 그래도 아무 관계 없어. 접하고 통과한다는 게 중요한 거야. 그때 에프엑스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t하고 교점 세 개 될 수 있어 없어? 있잖아. 여기 살짝 위로 올라가면 되잖아. 그냥. 존재해 안 해? 존재하네. 존재하면 끝이라고 그냥.
됐지? 자, 이제 디귿. 자, 지티가 상수함수이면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되냐 라고 묻는 거네. 조금 센스 있으면 이거 찍을 수도 있거든. 이 명제 뭐하고 어, 기역의 역이죠, 역. 근데 보통 명제가 참이면 그 역은 항상 참이라고 할 수 없죠. 그래서 아마 틀렸다라고 많이 찍어서 많이 맞춘 것 같아요. 자, 항상 하는 얘기지만 반례는 못 들어요, 여러분들. 논리적으로 생각해야지. 해설지나 반례를 들어주는 거지. 자, 지티가 상수함수라는 건 교점의 개수가 항상 일정한 걸 얘기하는 거야. 그럼 보세요. 보고 배워보세요. 지금 교점을 결정해 주는 건 저 기울기예요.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이 변곡점에서의 접선이라고 생각해 볼게. 그럼 평행이동에서 무조건 몇 번밖에 안 만나? 한 번밖에 안 만나지. 이해되니? 그 접선은 저번 시간에 얘기했는 것 같은데 중요한 게 두 가지. 아, 아까 전에 얘기했구나. 아까 전에 에프엑스하고 엠엑스 비교하는 거에서 접선은 중요, 삼차함수에서 중요한 접선이 두 개가 있다고. 뭐하고 뭐? 그냥 접하고 통과하는 직선, 또 변곡점에서의 접선. 이해돼요? 이게 반례예요. 그 값 존재해요, 안 해요? 존재하죠. 하지만 교점의 개수는 항상 몇 개? 한 개다. 따라오니?